하! 다섯 명 중에 누가 한 명 없죠?
와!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 겨울이니까 또 김장을 해가지고
김장 시즌입니다.
김장철 맞이해서 고평화 조져보겠습니다.
렛츠
렛츠! 다 왔으니까 얼른 사일들 하시라고.
시작하는겨.
시작하세요.
네.
남자는 원래 이런 거 안 하는 게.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우리 거 먹을 거 진짜 싹 하나 담가두고
아, 그래. 찌는 찌는 우리 거 찌는
하나 담가놓고
그 다음에 조지자고.
스타일도 조지고 까나리도 조지고.
아니 송씨, 송씨는 가가지고
네.
수육이나 좀 사갖고 와. 가서 진짜 저거 뭐 고기랑 저거 탄산 좀 몇 개 좀 사갖고 오자. 야, 수육하려면 삼겹이 낫지.
목살 목살 사야 삼겹살 사야 돼? 알겠습니다.
너는 남자야 여자야? 컨셉을 확실하게.
아니 나 좀 힘드네 이제.
나 그리고 가발 좀 이거 좀 해줘. <laughs>
홈트가 주가 아닙니다. 오빠가 조지는 게 줍니다, 여러분.
알았어 알았어. 너 오면은 화이트크림 싹 좀, 좀 뿌리면 되니까.
알았어.
멤버 아니야 그 우리 그 설탕 멤버.
오랜만에 그러면은 이 멤버 이 멤버로 가서 갑시다.
할로윈 때는 사탕으로 조지고 김장철에는 김치로 조지고. 좋다, 가보자.
자, 둘, 셋, 하! 자, 타겟을 바꿨습니다. 송하빈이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내가 송하빈이 걸 갖고 올게.
송하빈이를. 그래요.
아유 뭐 뭐가 있어?
봐봐.
있어보라.
어메, 요거
오메 오메.
아니고 남자들 다 해딱 먹고 그거 있는 거.
뭐지?
콩에 햇반 하나, 그 다음에 반찬 두 개 정도. 진심 돼지 두 마리. 밥 먹으면서 스팀팩까지 해버리고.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요것 때문에 이거 어? 참 옷을 음미하고
남의 저기 벗은 거를 막 이렇게 했었고 막 그래가지고. 어메, 보이네, 보이네. 어머, 보이네. 벌써부터 개 정색하는 모습이 벌써부터 보이네.
하지 말라고 진짜.
건들지 말라고 그랬잖아.
네.
이건 돈 버는 게 돈 버는 게 아니라고.
살짝 내가 챙길게 그러면.
그래, 요거
보자, 우리 송하빈이가 싹 좋아하는 티셔츠가 있어. 폴로 티셔츠, 폴킴, 폴로김치.
이제 징그러운 거.
남자는 핑크인게 담가버려, 담가버려.
응. 아, 갖고 해보라. 음에 구석구석 잘 돼갖고, 에?
나봐 나봐, 음에 손이 그냥 싹싹싹싹싹. 우, 벌써부터 하빈이 또 좋아할 걸 생각하니까 또 행복하다, 행복해.
눈물이 나버려.
그 김치처럼 싸갖고 이 락앤락에 넣어줘.
먹벌로 입사해가지고.
아뭐 문제 없어 얘는.
안 나오, 안 나오는겨?
아니 치약에다가 김치전을 넣어버릴까?
아니, 늘 게 없어?
됐다 됐다.
뭐요?
원래 그리고 김치에 콩나물 들어가는 거 몰라 알아.
알제?
이것도 식감이 좋아 아삭아삭하고. 진짜로?
준비된겨?
나는 상관없어.
우리 십만 유튜버요! 이야, 요거 저기 먹으러 보는 거야. 아까 보니까 저기 저기 석박지가 있던데 석박지도 갖고 와. 석박지도 갖고 와.
어제 에이에스 맡길 수도 있으니까 푹 담가버려.
집어넣어버려. 담가버려.
나는 몰라.
김치는 속맛이 중요한겨.
배운 김에 꼭꼭 채워.
그래, 김치는 속맛이 중요한겨. 가방에 지갑 있나 한번 봐.
돈 하나도 없어. 안 그럼 돈 옮겨.
힘들어 옮겨버려.
우리가 돈 쳐줄 건지.
그래, 잘했어. 아, 배추잎 말 그대로 진짜 배추잎이요. 배추잎 하나 놓고 돈을 내가 이렇게 준다. 네.
마시니까 허리는 그 스프도 한 이거 싹 넣고 싹 넣고. 그럼 이랬는데 화내면 그 화낸 놈이 잘못된 거야.
설마 그렇게 저기 구독자들이 정색하지 말라고 욕을 욕을 해. 또 정색을 하겠어. 표를 해갖고 총 얼마냐? 우리가 송하빈이한테 십육만 원을 왔어?
반갑습니다.
어.
거기 몇 인분 사왔어?
사 인분.
사람이 네 명인데 어떻게 사 인분이야?
혼자 먹으려고?
먹기 전에 요거 맛 한번 봐라.
어때, 맛있어?
자, 캡사이신도 그렇게 하고.
뭐가 뚝뚝 떨어지냐? 너무 맛있어? 뭐야? 뭐야?
아유!
당첨이네!
이야!
이야!
당첨이야!
에어팟이 당첨되셨습니다.
아, 김, 야 요새는 김치 먹으면 에어팟이 나와?
와! 와, 이 정도면 나도 먹지.
여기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먹을래?
형 주는 거 아니었어? 내 거야? 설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있는 게 굳이 고평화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저기 저기 고평화는 밖에 나가는데 고평화 이렇게 어떻게 써?
아니 평안 거 내 거야.
아, 콩나물김치 네 스타일 아니야?
아, 정색한다니까! 정색한다니까!
하빈아, 하빈아 잠깐만.
정색 안 하기로 했잖아!
콩나물김치가 저기 네 스타일 아니면은 와서 요거는 오독오독해. 요거는 진짜 맛이 잘 들었어. 왜냐면은 속까지 꾹꾹 채워가지고.
너 정색하냐?
살아.
아미, 아미 형 정색하는 거야?
웃어야 된다.
정색하냐?
웃어.
어?
야, 웃냐? 웃어.
그래, 야 웃는 게 진정한 인류야.
아, 오케이, 좋다.
야 이제 고평 하나 싹 던지자.
아, 송하빈 씨 김치 첫 번째입니다.
왜?
아직까지 살아있네.
하려고 하려고 깜빡 깜빡 그냥 깜빡하네 그냥.
야, 하빈 한번 싹 씻으면은 편하게 다 들려.
이게 잘 들린다니까?
무슨 뭘로 무슨?
그래 그래, 송하빈이가 인류가 됐구나.
아, 역시 프로 유튜버다, 프로 유튜버. 정색하면 어쩌나 하고 걱정했는데.
아니 좀 시대가 없이 유튜브 정색을 해.
오케이, 오케이.
댓글에서도 지금 난리인데.
야, 저거 줘 이제. 필사신 넣게. 안해, 안해.
잘하세요 고평아 씨.
넌 죽었다 이제.
정색하지 마시고 알겠죠? 네, 죽여주세요. 이 애플 이 상하김치는 이제 그만 드세요. 네, 상하김치는.
아 이거는 장독대에 묻어둘라고.
아,
에 묻을까 묘지에 묻을까 고민 중이야.
아, 예, 예, 제가 제가 상주니까.
잠깐만. 아,
예, 예,
아, 이렇게
예, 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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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하겠습니다.
쓰고 묻어둘게요.
예.
괜찮지? 화장도 있는데.
아,
저기 저기 저 송간에.
예, 송, 송, 예,
원래 김치는 정이야.
그러면은 총 오늘 김치가 네 포기에다가 한 벌이지. 김치가 기가 막힌 거예요. 한번 봐봐야. 줘봐.
요거는 요거는 폴킴이야, 폴킴.
폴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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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킴 줘봐, 줘봐.
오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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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정색한다. 정색한다.
좋아요, 정색한다!
나 아니야? 어? 야, 폴로 아끼는 거 알면서 왜 그러세요?
아, 나도 하빈이 정색하는 줄 알고.
아, 나도 정색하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나도 그때 좀 싸울 뻔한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폴로, 폴로 내가 아끼는 거 알면서.
아니 근데 돌돌돌돌돌 말아줘. 팔 부분 해가지고 그거 먹으면 한 끼 뚝딱이지.
마무리하고 자 이제 나 집에 가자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에이, 마무리.
이거만 물어, 이거 이거만 물어, 이거만 물어, 이거 이거만 자. 고평화 조직이 아니었던 거야?
아니죠.
이걸 내 가방에서 다 꺼낸 거야?
어, 정색하는 거야?
정색을 무슨 정색이야?
웃으면서 얘기하죠.
무슨 정색이야? 댄디하잖아. 이거 우리 맞는 거야? <laughs> 이거 지금 우리 유튜브 잘 가고 있는 거 맞아?
너무 잘 가고 있지 지금.
어? 이거 맞네 맞는 거야?
거의 지금 은하철도 구구구예요 가는 수준이 지금. 음, 어둠을 뚫고 달려버린 거지.
근데 맞는 맞는 거면 내가 할 말이 없는데.
그러면 우리 그냥 쿡방으로 갈라고?
하빈이 형 삐진 것 같은데?
뒤끝없는 유튜브 알지?
응.
하빈이 형. 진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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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
하빈이 형, 어, 에어팟도 그러고 플로티도 그러고
잠시만요. 왜 삐지지 않았는데 왜 자꾸 칼로 쑤시는 거 모르겠어 지금.
아, 재밌 재밌지 않아?
영화 제목도 친구네요, 친구.
재밌지 않아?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네 여기. 오십이 번을 찍네 내가 오십이 회를. 어.
에어팟도 그러고 플로티도 그러고 우리가 미안해서 준비했어.
에어팟 좋아요. 난 나는 에어팟 솔직히 그 무치딱 나는 딱 보고 아 이 새끼들 또 새 거 샀구나.
얘 또 설렌다 또.
아유, 진짜. 우리는 이제 현물 안 주기로 했고 형이 원하는 거 사라고 넉넉하게 넣었어.
아, 왜 화내냐고!
태양아 다쳤어? 이걸로 병원비.
아, 미안해.
어 진짜.
근데 진짜 준비 안 했어.
어?
에어팟 진짜로 준비 안 했어. 미안해.
에어팟 진짜 안 했냐고.
이걸로 사. 아, 이걸로 사면 돼. 주잖아? 깍두기 두 개 남겨줘.
빵 따로 진짜 안 샀어? 진짜 안 사고 저렇게 한 거야?
아, 우리는 그런 훈훈한 유튜버가 아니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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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샀어?
아니, 이걸 우리가 왜 사줘야 돼?
야 진짜 안 샀어 에어팟?
이번에 차이팟 좋은 거 하나 나왔더라.
어, 진짜 미쳤어? 진짜. 미쳤어 진짜. 야 인정, 야 인정. 진짜 미친 새끼네 진짜 이거. 진짜 갈 때까지 갔구나 진짜.